안녕하십니까, 찡찡입니다. 오늘은 스모크헤드 하이볼티지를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오전에 한번 먹어봤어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보트벙커라는 곳에 다녀왔어요. 네, 거기서 구매한 그 십만 원 중반대 된, 아니 초반대 된 위스키를 샀는데, 이게 뭐 어찌 보면 뭐 여기 대놓고 씨에스라고 적혀져 있지 않은데 약간 비에스 정도? 그 정도고, 알코올 도수는 오십팔 도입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하이볼티지 고전압이죠. 예, 그만큼 찌릿찌릿하다는 뜻이죠. 이거 보통 보면은 보틀에 해고 모양이 인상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이쪽에도 해고 모양이 있고요. 그리고 이 통이 쇠입니다. 쇠. 금속으로 되어 있거든요. <laughs> 엄청납니다. 처음 이거 보틀 딸 때도, 아니 이거 케이스 딸 때도 안에 이거 전부 다 보면은 쇠로 돼 있어요. 네, 그만큼 강렬하다는 의미로 받아들여도 되죠. 그래서 저는 피트가 좋기 때문에, 예, 강피트라고 생각해서, 예, 구매를 했는데, 음, 다시 한번 먹어보면 다르겠죠. 예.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모크헤드 하이볼티지, 도수는 오십팔 도. 네. 음, 향기는 좋고요. 자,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향기는 살짝 피트향이 나다가 그레인 곡물의 그 구수한, 약간 보리차라고 하면 알 거예요. 근데 보리차보다는 약간 맥콜 같은 느낌? 음, 약간 인공적이에요. 그런 보리 향이 나면서 그 약간 비린내 같은 향이 나면서 거기랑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음, 스모키한 향이 자극을 합니다. 향기는 피-, 상대적으로 피트가 엄청 약하고요. 스모키가 진한, 진합니다. 어, 그 스모키가 약간 그, 어, 그레인이나 보리에 음, 그 비린내를 약간 못 잡은 듯한 느낌이 들고요. 음, 어찌 보면은 뭐 이것도 매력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전 개인적으로 약간 스모키보다 피트를 좋아하고, 예, 약간 이 리뷰에는 개인적인 그 tasting이, 예, 약간 담겨 있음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음, 여러분들 중에서 뭐 이게 나는 피트보다는 스모키가 더 좋다, 그리고 보리향이랑 그 약간 곡시 향기가 많이 나면 좋다, 그러면은 이 위스키가 강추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지 않아요. <laughs> 저는 보리향 그런 것보다는 과일향이 더 좋고, 약간 더 달짝지근한 향기가 좋고, 약간 그리고 약간 인공적인 게 아니라 약간 자연적인 향기가 좋거든요. 음, 그리고 스모키보다 피트가 더 좋습니다. 일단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맛은 달고 그 뒤에 약간 피트가 약간 스쳐 지나가다가 스모키 향이랑 보리 아니면은 그레인 비린내가 같이 나면서 단맛이 처음부터 끝까지 단맛이 나요. 근데 이게 단맛이 다른 위스키들 뭐 예를 들어 뭐 아드벡이나 음, 탈리스커 그 팔 년 에스알씨에스, 예, 그런 쪽의 단맛보다 더 진한 단맛입니다. 명확하게 달아요. 예, 엄청 달아요. 알코올 도수가 이렇게 오십팔 도인데 이렇게 단맛이 음, 더 세다는 거는, 보통 단맛이 세더라도 알코올 도수가 높으면은 약간 그 단맛을 죽이는 경향이 있어요. 예, 위스키를 마시다 보면은. 근데 이거는 음, 단맛이 제어가 안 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레그도, 레그도 약간 좀 많이 걸쭉한 느낌이고요. 예. 음. 약간의 과일 맛도 나네요. 근데 오히려 스모키 향이 과일 맛을 덮친 듯한 느낌. 보리 냄새는 못 잡았어요. 스모키 향이. 보리, 보리 맛은 못 잡았는데 다 약간 과일 향을, 보리 맛을 원래 그 이상적인 게, 아니 제 생각에는 그래요. 음, 제가 이상적인 거는 이 스모키 향이 보리 비린내를 잡고, 그리고 과일 향이 그 피트 스모키 다음에 과일 향이 쫙 나, 나는 것이 저는 음, 좋다고 생각했는데, 뭐 약간 취향 차이긴 하지만 음, 이거는 과일향을 스모키로 잡았어요. 보리 비린내가 그대로 나고요. 음, 상당히 음, 달달한 위스키입니다. 바디감도 그렇게 크게 크지 않고요. 피니시도 그렇게 길지 않아요. 많이 달짝지근하고 피니시는 음, 약간 맥콜 드셔보셨죠? 맥콜의 음, 보리 비린내 향, 그거랑 약간 스모키한 냄새로 여운을 남깁니다. 이 피트를 그렇게 잘 못 드신다. 근데 나는 스모키가 좋다. 그리고 그 보리 향기가 좋다. 그러신 분들한테는 음, 너무 추천드립니다. 나는 과일 향기가 싫고 보리 향기가 좋다. 그리고 피트보다 스모키가 좋다. 그리고 달달한 게 좋다. 그리고 고도수가 좋다. 그러면은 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가격으로 이 위스키를 구매를 할 수가 있죠. 네, 보트벙커에도 네, 아직 수량이 많더라고요. 네. 음, 한번 접해 보셨으면, 여러분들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맞다고 생각하면은 한번 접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위스키라고 생각합니다. 아, 역시 그 피트나 스모키 위스키는 안주를 먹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전에 그 안주 없이 먹었더니 약간 헛구역질이 <laughs> 나더라고요. 워낙 고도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음. 뭐 사실상 뭐 이렇게 십만, 십만 오천 원 정도의 가격에 구매를 했으니까 뭐 이렇게 그렇게 뭐, 음, 뭐 제 취향이 아니, 아니라고 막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어느 정도 가격도 예, 괜찮은 것 같고, 씨에스 이 정도 가격이면은 엄청나게 좋은 가격이죠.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달맛, 단맛이 약간 달위, 달위니나 아니면은 다른 위스키들의 약간 꿀맛 같은 단맛, 단맛보다는 단순하게 그냥 단맛, 그러니까 설탕의 단맛과 비슷합니다. 어, 음, 이렇게 단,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버번보다 더 단 것 같아요. 예. 버번의 단맛에 거의 뭐 잭다시의 비피, 예. 그쪽도 달긴 단데 이건 더 단 것 같아요. 엄청나게 달아요. 식물이 이렇게 단 위스키는 처음입니다. 그것도 피트에. 살짝 과일향이 나다가 역시 스모키에 덮쳐버리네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